오늘은 어, 마드리드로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어, 하루 지났는데 수염이 엄청 많이 자랐습니다. 아, 여기서 공항이 지금 터미널이 삼 터미널에서 이 터미널로 가야 돼가지고 열차를 타고 또 가야 됩니다. 지금 시각 네 시 반입니다. 여섯 시 반 비행기라 일찍 출발합니다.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. 자, 설명을 드릴게요. 아, 일단 산티아고 순례길은 생장에서 산티아고까지 총 팔백 킬로미터인데 그 중에 저는 레온에서 산티아고까지 삼백 킬로미터만 일단 걸어볼 생각입니다. 걸어보고, 아, 일단 기간이 남을 테니까 그 밑으로 포르투갈, 포르투를 거쳐 리스본까지 걸어볼 생각입니다. 열차 기다리는 중. 우리나라 대전에 온 줄 알았어. <laughs> 똑같아, 대전이랑.